안녕하십니까, 행운부동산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경산시 자인면 일언리에 있는 이렇게 농지 촬영하려고 현장 임장 왔습니다. 자, 이 농지는 어, 일반 매물이 아닌 경매 매물입니다. 앞에 이렇게 도로 앞부분까지는 도로가 있고, 여기는 구거를 이용해서 이렇게 주민 수건 사업으로 이렇게 도로가 지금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도로 잘 접하고 있는 그런 농지 되겠습니다. 자, 이곳의 용도 지역이 생산 녹지 지역이고 농업보호구역에 속합니다. 자, 이 지목은 답입니다. 면적이 천칠백사십구 제곱미터 오백이십구 평입니다. 저 멀리 케이티엑스 열차가 지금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이곳에는 지금 복숭아 나무가 식재되어 있는데 뭐 종류는 제가 정확하게 알지는 못합니다. 복숭아 나무가 일단 식재되어 있고, 또 여기 보시면은 관정이 있습니다. 관정이 있고 여기 전기시설이 되어 있는데, 이 관정은 동네 주민, 여기 농사 짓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같이 함께 사용하는 그런 관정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요 매물 사건 번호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삼 타경 팔천백육십칠 번입니다. 요 입찰일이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일일입니다. 자, 며칠 남지 않았는데 요 신건입니다. 그래서 저 일 차에 이렇게 들어가시라고 저, 저희들이 지금 방송하는 건 아니고, 아마 일 차는 이렇게 유찰, 유찰 되면 이 차에 한번 이렇게 도전해 보시라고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예, 제가 추천을 드립니다. 자, 일 차 요 감정가가 일억 구천이백삼십구만 원입니다. 그리고 일 차가 유찰되면은 이 차 최저 시작가는 일억 삼천사백육십칠만 삼천 원 되겠습니다. 자, 이곳 일언리가 이렇게 공장도 많고 또 창고도 주위에 많습니다. 그래서 좀 인기가 있는 그런 지역 중에 하나고, 또 이쪽은 토지고 다른 농지들 금액이 조금 다른 데 지역에 비해서 조금 비싼 그런 곳입니다.
그 밭은 관리를 좀 하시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여기 보시면은 나무 있는 쪽에는 지금 아직 제초 작업을 안 했는데 다른 부분에는 이렇게 경운 작업을 해서 이렇게 지금 풀들이 조금 적은 그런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곳 경산 지역이나 청도 지역에는 이렇게 사월이면은 이렇게 복사꽃이 많이 핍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화면을 쭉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 지역이 대부분 다 지금 복사꽃입니다. 복사꽃. 저쪽 야산 아래쪽도 복사꽃이고 복사꽃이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종류에 따라서 꽃 색깔이 조금씩 어, 다릅니다. 좀 진한 꽃들도 있고 좀 연한 꽃들도 있고 꽃 색깔만 다르고 품종이 다른 거지 복사꽃이 굉장히 또 이 복숭아 농사를 많이 짓는 그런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기 보시면 공장 창고도 있고 그렇습니다. 저 위치적으로 보면은 자인면하고 진량읍하고 가운데쯤에 이거 위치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곳은요 자인면 소재지까지는 한 이 점 팔 킬로미터, 경산시청까지는 한 육 점 오 킬로미터, 경산 아이씨까지는 사 킬로미터 정도 이렇게 떨어진 곳에 위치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일조권이 이곳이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햇빛이 잘 들고 있고 오전까지는 조금 흐렸는데 지금 해가 너무 햇빛이 너무 좋습니다. 이제 복사꽃 자세히 보셨는가 모르겠는데 복사꽃은 예, 예, 이런 모양입니다. 이제 이게 이제 꽃이 떨어지고 수정이 이루어지고 그래서 열매를 맺고 복숭아가 이렇게 생산이 되면은 여러분의 식탁에까지 올라가서 이렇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복숭아 종류도 여러 종류가 많이 있고 있는데 정확하게 제가 이 종류는 뭔지는 모르겠는데 여기 나무 큰 나무도 있고 지금 요 어린 요런 나무는 지금 심은 지 한 이, 삼 년 된 그런 나무인 것 같습니다. 여기 더 어린 나무도 여기 있습니다. 이제 복숭아가 이 피부 미용에도 좋고 또 건강에도 이렇게 비타민씨라든지 여러 가지 좋은 그런 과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 경산이나 청도 지역에는 이렇게 복숭아 농사 굉장히 많이 짓고 있는데 한 유월 중순 되면은 복숭아가 굉장히 많이 납니다. 대구나 다른 지역에 계시는 분들이 이렇게 경산 자인 쪽에 이렇게 복숭아 과일을 구입하고자 이렇게 많이들 오십니다. 자, 경계는 지금 보니까 여기 확인이 표시가 납니다. 예, 여기까지가 경계고 여기 구급 비슷한 게 하나 있는데, 예, 요 밭은 아닙니다. 예, 여기까지가 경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 경계 부분은 항공 촬영한 사진을 제가 여기 표시를 따로 해드리겠습니다. 자, 위치가 여기 굉장히 좋다고 말씀드렸고 일조권도 좋고 농사 짓기에는 무척이나 좋습니다. 또 이렇게 경매의 특징이 또 매물을 좀 싸게 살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이곳에 일 차 아닌 이 차 정도에 들어가셔가지고 낙찰 받으시면은 굉장히 농지 좋은 위치 농지 싸게 사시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농지 필요하신 분들 관심 한번 가져봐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다시 한번 더 오늘 매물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한번 더 하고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의 용도지역은 생산 녹지지역이고 농업보호구역에 속합니다. 지목은 답이고 천칠백사십구 제곱미터 오백이십구 평입니다. 사건 번호가 이천이십삼 타경 팔천백육십칠 번입니다. 입찰일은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일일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자, 일 차 패스하시고 이 차 최저 시작가는 일억 삼천사백육십칠만 삼천 원 되겠습니다. 경매일은 오월 한 칠, 팔 일 정도 예상해 봅니다. 자, 그때 이렇게 들어가셔가지고 한번 입찰 봐서 이렇게 낙찰 받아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아니면 한 차례 더 유찰되면 더 좋은데 그때는 사십구 퍼센트대 구천사백이십칠만 천 원 되겠습니다. 음, 제가 봐서는 이 차에 낙찰될 가능성이 어, 높다고 봅니다. 위치도 괜찮고 여기 인기가 굉장히 있는 그런 지역, 지역입니다. 자, 이곳은 뭐 자인면 소재지는 이 점 팔 킬로미터, 경산시청은 육 점 오 킬로미터, 경산 아이씨까지는 한 사, 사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위치합니다. 그래서 자인면하고 진량읍 사이에 중간쯤에 이렇게 위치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대경대하고는 좀 가깝게 위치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변에 굉장히 이렇게 주택, 농가주택도 있고 또 공장 창고들도 있고 또 이렇게 농지들이 굉장히 많은 곳입니다.
예, 예, 이곳은 주로 이 복숭아 농사를 굉장히 많이 짓고 있습니다. 또 그리고 이 토지 위에 보시면은 관정이 있고 또 전기 시설도 되어 있습니다. 자, 요 토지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고 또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김소장한테 연락 주시면은 제가 친절하게 안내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저는 여기서 영상 모두 마치겠습니다. 경산 행운부동산 김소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